안녕하세요. TMS 칼림바 반주법을 활용한 칼림바 오부리빵 스타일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오부리빵이라는 것은 그냥 뭐 순수 전문적인 뭐 음악, 학술적인 음악용은 아니고요. 그냥 음악적 필드계에서 그냥 많이들 사용하는, 뭐 일부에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말이고요. 오부리빵 스타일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원초적인 부분은 멜로디를 치다가 반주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반주를 하다가 멜로디 친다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해요. 뭐냐면은 멜로디가 있을 때 멜로디 치다가 뭐 긴 박 있잖아요. 멜로디 길던가 아니면 쉼표가 있는데 그런 데다가 이제 반주를 넣게 됩니다. 그럼 오늘 이제 기본 예제로 조개껍질 묶어를 이제 칼림바 오부리빵 스타일로 한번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설명을 살짝 해드리려고 하는데 C키로 시작되고요. 코드는 C, D, G7, F 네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뭐 C 코드의 기본적인 음악적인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하는데 C 코드는 도미솔, D 마이너는 레파라, G7은 솔시레파, F 코드는 뭐 파라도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칼림바가 정확히 완벽하게 맞아 떨어져요. C 코드 도미솔 가운데 도를 기준으로 옆에 C 코드가 됩니다. D 마이너, 레파라 그냥 떨어져요. 솔을 G7 솔을 기준으로 솔, 시, 레, 파 떨어져요. F, 파, 파라도 떨어집니다. 이렇기 때문에 칼림바는 반주악기로서 정말로 완벽한 구성체계를 갖고 있는 것이죠. 예, 용량 관계상 제가 다음 2편으로 만나뵙겠습니다.